Do you know DYK Funky Science? 뇌 속의 약물을 운반하는 건 우주에 우주선을 보내는 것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뇌혈관 장벽 BBB는 선별적으로 물질을 통과시키는데 뇌의 균형을 위해 필수인 이 장벽이 뇌의 치료에는 만리장성급의 장애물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 인간은 이 BBB의 약물을 과학적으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전달시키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하였죠. 해당 기술에 있어 가장 앞서고 있는 회사는 로슈로 그들이 고안해낸 기술이 Brainshuttle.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 Brain Shuttle의 개념과 이 Brain Shuttle이 접목된 베타 아밀로이드 타겟 항체 치료제 Trontinemab에 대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Let's get it! 로슈는 간테네루맙이라는 베타 아밀로이드 항체를 개발 중이었는데 해당 항체가 아쉽게도 임상적으로 인지기능 저하를 지연시키지 못하면서 임상이 중단되었죠. 간테네루맙은 정맥 혹은 피하로 투여되는데 아쉽게도 뇌 속으로 균일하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뇌 속에 동일하게 약물이 전달될 수 없다면 균일한 효과를 기대하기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고안된 Brainshuttle 기술은 2+1의 형태로 우리가 편의점에서 요구르트 2개 사면 하나 더 얻는 프로모션이 아니라 과학적인 이유에서 2+1 형태로 고안됩니다. Brain Shuttle은 뇌혈관 장벽이 특정 수용체를 통해 통과할 수 있게 하는 셔틀 부분에 해당하는 항체와 셔틀이 운반해서 뇌 속에 전달하고자 하는 화물, cargo antibody로 구성되죠. 여기서 1에 해당하는 게 바로 셔틀, 2에 해당하는 게 cargo antibody입니다. Trontinemab에서 셔틀 부분은 transferrin 수용체를 인식할 수 있는 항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transferrin 수용체는 보통 철을 뇌 속으로 운반할 때 사용합니다. 이 철이 사용하는 toll gate를 Brain Shuttle의 TFR1 항체가 잠시 빌려 쓰는 것이죠. 철의 운반에는 민폐를 끼치지 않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transferrin 수용체를 활용한 결과 Trontinemab은 뇌의 여러 부위에 균일하게 약물이 전달되었다는 것을 영장류 시험에서 확인할 수 있었죠. 이렇게 뇌 안에 균일하게 전달된 Trontinemab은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해야 합니다. Trontinemab의 cargo antibody의 Fab 부분은 간테네루맙의 paratope로 이루어져 있어 베타 아밀로이드 epitope을 인식하여 붙잡죠. 베타 아밀로이드에 부착되면 뇌 속의 청소부 microglia가 Fc gamma receptor를 활용하여 항체의 Fc region을 인식하여 활성화되고 microglia mediated phagocytosis라는 과정을 통해 다 아밀로이드를 먹어치웁니다.
간테네루맙의 제거 능력은 Trontinemab에서 더 효율적으로 발휘되는 것이죠. 오늘 컨텐츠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2+1 포맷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편의점 프로모션과는 다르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를 인식하는 항체 부위가 두 개의 Fab으로 구성되는데, 이는 뇌 속에서만 Trontinemab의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 능력이 활성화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약물을 정맥 주사로 투여하게 되면 뇌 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혈액에 존재하게 되는데, 혈액 속에는 BBB endothelium 세포 외에도 transferrin 수용체를 가지는 세포들이 존재하죠. 전통적인 transferrin 수용체를 인식하는 항체는 Fc region이 다른 면역세포들이 편안하게 인식할 수 있는 구조라 원치 않은 면역세포들이 effector function이 발현될 수 있죠. 반면 이 Trontinemab이 2+1 구조에서 두 개의 Fab은 다른 면역세포들이 Trontinemab의 Fc region의 접근을 물리적으로 방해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면역세포 활성화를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인 것이죠. 반면 이제 transferrin 수용체를 통해 뇌 속에 들어가 베타 아밀로이드를 인식하게 되면 이때 microglia 세포는 Fab의 방해 없이 Fc region을 인식하여 활성화되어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2+1 구조를 통해 효과적으로 뇌 속을 진입하여 약물을 균일하게 전달하고 뇌 속에서만 특이적으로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를 위해 microglia를 활성화시키는 것이죠. 다음 영상에서는 2+1 Trontinemab의 임상 결과에 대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Brainshuttle 기술이 알츠하이머뿐만 아니라 모든 뇌질환 치료의 열쇠가 되기를. Funky Science DYK, do you know?